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짜자잔 짜자잔 <laughs> 포켓몬 도시락인 포켓몬 스파게티 그리고 포켓몬 오므라이스 이 두 가지를 먹어볼 겁니다. 와! 구매는 세븐일레븐에서 했고요. 종류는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 다 두 개씩 못 샀어요, 여러분. 수량이 없어서 우리 도랑님이 찍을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영상도 도랑님 영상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피카츄, 어? 아, 얘가 피카츄, 얘는 포켓몬이네? 아, 피카츄 오므라이스는 5,000원, 포켓몬 스파게티는 4,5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씩 그러면은 먹으면서 디테일하게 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이게 너무 특별한 건 없을 것 같고 거의 먹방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laughs> 먼저 처음으로 피카츄 오므라이스입니다. 얘가 그냥 오므라이스가 아니고 도시락 용기부터 모양이 굉장히 되게 특이해요. 그러니까 피카츄 얼굴 모양이 나와 있고 여기 오므라이스 위에 직접 그림을 그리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신기해서 제가 이걸 먼저 먹어보기로 했어요. 일단 이제 이거 비닐 먼저 벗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안에 케첩이 생각보다 큰 게 들어있어요. 65g짜리예요. 그래가지고 그림 그리라고 넉넉하게 넣었나 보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이게 칼로리가 되게 높거든요. 칼로리가 710칼로리에다가 나트륨이 97%로 1935mg이에요. 그래서 나트륨 진짜 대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총 나트륨 중에 토마토 케첩의 나트륨이 670이다. 성분표에 얘를 그냥 한 통 다 먹는 기준으로 측정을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들 혹시 참고를 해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 다 뿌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포크 수저가 들어있었고 그 피카츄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 사실 이 스티커라는 거는 잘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뜯어보는 이런 재미가 있잖아요. 근데 뒤집어 보니까 이미 무슨 스티커인지 바로 알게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궁금한 거 없이 그냥 어차피 보이는 거 그냥 뜯어버렸어요. 근데 너무 귀여운 피카츄가 있었답니다. 이거 데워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케이스 요거까지 위에 거 뚜껑을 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2분 10초 데워가지고 왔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얼굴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이대로 뭔가 예쁘게 그리긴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나름의 머리를 써서 그냥 비닐 있잖아요. 비닐에다가 좀 담아가지고 밑에를 살짝 잘라가지고 레터링 하는 것처럼 해보려고 했는데 비닐을 잘못 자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림이 이상하게 그려졌습니다. 안 하는 이만 못하게 됐어요.
뭔가 예쁜 피카츄 모양은 아니네요. 구성은요, 안에 양쪽 귀에는 볶음김치, 김치가 들어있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밥은 볶음밥이겠죠? 볶음밥. 그리고 오므라이스니까 위에 계란 지단이 위에 있었고, 양쪽 볼따구에 미트볼이 있어요. 미트볼이 소스까지 같이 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얘 얼굴을 먹어야 되는구나. <laughs> 어떻게 턱부터 먹을까요? 이마부터 먹을까요? <laughs> 계란이 있는 부분부터 먹어야 되니까. 아, 이마부터? 잔인한데, 눈까지 잘라졌는데? 잘 안 찢어지는데? 밥이 되게 질어요. 떡인 것 같아요. <laughs> 살짝 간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 약간 후추가 톡톡톡톡 보이고, 특별할 거 없는 그냥 볶음밥 맛, 그리고 위에 계란지단 맛. 여기 야채는 파가 들어있는 건가? 다른 야채는 약간 형체가 좀 알아보기가 어렵고, 당근이 보입니다. 당근이. 미트볼. 이 미트볼 괜찮네요. 소스가 너무 짜지도 않고 그냥 평범하긴 한데, 무난한데 괜찮은 맛이에요. 편의점 옛날에는 약간 그렇게 막 맛없는 게 되게 많았는데, 오, 괜찮은데요? 그리고 퍽퍽하지 않고 나름 촉촉해요. 김치? 파는 볶음 김치 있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의 김치예요. 무난무난합니다. 이제 데워가지고 약간 뜨끈뜨끈한데, 근데 김치가 좀 짜게 느껴지네요. 아유, 얼굴은 이제 진짜 없어졌다. 요거 맛있어요. 요거 진짜 완전 괜찮아요. 우와, 아이들이 이런 거 먹으면 울겠다. 피카츄 얼굴이 다 망가지고 있어서요. <laughs> 사실 케첩을 좀 많이 뿌린 데가 훨씬 맛있네요. 근데 밥의 식감이 좀 별로라 가지고 잘못 넘기면 체할 것 같아요. 진짜 꼭꼭 안 씹으면. 확실히 김치 진짜 짜요.
식판이 귀엽네요. 이번에는 포켓몬 스파게티입니다. 이 포켓몬 스파게티도 비닐을 벗기고 나니까 젓가락이 들어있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포켓몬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 열어봤을 때 아, 이게 뭐더라? 저 포켓몬을 사실 잘 몰라가지고 <laughs> 저는 그 노래 안에 나오는 애들밖에 모르거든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나 위에 뚜껑 열어가지고 전자레인지 700와트니까 2분 10초를 돌려줬고요. 돌리고 와서 또 자세히 살펴보니까 스파게티가 있고 두 가지 치즈가 이렇게 뿌려져 있는 느낌이 보이고요. 옆에 너겟이겠죠, 너겟? 아무튼 무슨 모양인지는 <laughs> 유추할 수 없지만 이런 너겟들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너겟이 있어요. 아래 이제 면이랑 이제 밑에 소스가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섞어봤는데 오, 소스가 굉장히 풍부하고 도시락이 지금 두 개째라서 약간 배가 부른데도 약간 냄새로 아, 맛있는 냄새가 난다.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입에 침이 <laughs> 고일 정도로 냄새가 괜찮습니다. 근데 냄새는 그 있잖아요. 피자집에서 시켜 먹는 스파게티 딱 그런 냄새예요. 약간 싱겁거든요. 면은 약간 살아 돌아다니는 느낌이 약간 있고 얘는 약간 너무 퀄리티가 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기름 맛이 너무 많이 나고 눅눅하고 저렴한 느낌이 너무 많이 나거든요. 아, 비주얼에 너무 기대했나 봐요, 제가. 밍밍한 느낌이 있습니다. 중간중간 치즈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약간 소스가 좀 싱겁고 밍밍한데 그런 치즈 맛이 나고 이 너겟의 기름 느낌이 나고 막 하니까 <laughs> 그냥 좀 느끼해지고 있어요, 점점.
마지막에 소스를 엄청 많은 부분을 먹으니까 그나마 간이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피카츄 오므라이스 그리는 거 뭐 이런 건 좀 재밌을 것 같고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아이들이 좀 먹어보고 싶다 막 이러고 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큰 메리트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아, 하나 있다, 하나. 요거 이제 그 도시락통을 씻고 나니까 여기 이렇게 얼굴이 있어요, 그릇에. 요건 좀 이쁘네요, 이거. 요거 때문에 5,000원을 주고 도시락을 먹기에는 조금 너무 포켓몬이 좋아가지고 너무 이 스티커가 갖고 싶어. 아, 그런 게 아니면 또 굳이 사 먹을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맛이 아주 뭐 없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진짜 평타라가지고, 근데 이제 밥이 너무 떡인 듯하면서 막 목이 메이는 그런 느낌인데 너무 배가 고픈데 이왕 먹는 거 포켓몬 스티커도 있고 그냥 이 그릇 한번 <laughs> 좀 써볼까, 이 용기가 너무 탐난다 하시는 분들만 드셔보시고 그렇지 않으면 뭐 특별한 메리트가 진짜 없으니까 굳이 사 먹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요. 5,000원 너무 비싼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으로 이제 이 스파게티는 포켓몬이랑 무슨 상관인가요? 그냥 스티커가 들어있는 스파게티 도시락. 네, 그래서 스티커가 진짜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만 드셔보시고요. 스파게티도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뭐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었어요. 진짜 다 버리고 싶을 정도로 뭐 맛이 없지는 않지만 굳이 또 4,500원이라는 돈을 주고 사 먹을 정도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면이 진짜 따로 놀았고 소스가 너무 싱거운 느낌이 저는 처음에 들었고, 소스가 많이 많이 듬뿍듬뿍 계속 먹으면 그나마 좀 낫지만 너겟도 저는 맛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메리트가 없어요. 포켓몬 왜 포켓몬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릇 용기 노란색에다가 그냥 스티커를 넣어서 그냥 포켓몬 세트로 그냥 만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